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21절 영적 희년의 도래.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안식일을 지키는 날이 아닌 누리는 날로 바로잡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18년 동안 귀신에 매여 있던 여인에게 가셔서 귀신을 쫓아주시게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모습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찾게 되었고 불안한 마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붙어있는 좋지 못한 모든 것으로부터 멀리할 수 있게 힘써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끝없는 사랑은 말할 수 없이 기쁜 것이고 좀 더 나은 우리의 삶을 위해 우리의 삶에 다가오시는 분이라는 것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지어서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묵상을 통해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앞으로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모든 것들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